이천이십일 년 고일 모의고사 십일월 삼십오 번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뭐 내신 공부니까 선생님이 미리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거는 이렇게 검은색으로 표시를 해놨다. 그런데 이렇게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이 원래 어떤 유형이 잘 나오냐 하면, 어떤 단락 구조가 나오냐 하면, 첫 번째 문장에 사실 주제가 나와. 주제가. 이 단락도 마찬가지로 첫 번째 문장이 바로 main idea, 주제였다. 이 주제를 바탕으로 아래쪽에 구체적으로 쭉 설명하고 있는 그런 단락이라고 하겠어. 그래서 이 단락은 만약에 변형 문제 나온다 그러면 이제 주제 또는 빈칸. 뭐 개인적으로는 빈칸을 내고 싶은데 빈칸을 낸다 그러면 어, 첫 번째 문장 부분, 첫 번째 문장에서 이 중간 부분 나중에 한 번 더 자세히 얘기를 할게. 거기가 아마 낼 가능성이 높지 않겠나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외에 뭐 진행하면서 어법적으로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그때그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터넷 activist Eli Preiser. 자, 인터넷 활동가 일라이 프레이저는 주목했습니다. 해놓고 이거는 뭐 명사절이 온 거네. 어떻게 온라인 검색 알고리즘이 우리 인간의 경향을 조장하는지, 인간의 경향을 장려하는지 해놓고 경향 밑에 들러붙는 형용사적 용법이지. 어떤 경향이니? To grab hold of everything. 모든 것을 움켜잡는 경향이야. 근데 관계대명사네. 어떤 모든 것? 모든 것은 단수 취급하지. 그래서 S 붙었지. 자, 그 믿음. 믿음을 확인시켜주는. 근데 다시 관계사네. 생략돼 있지. 어떤 믿음? 명명동이니까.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을 확인시켜주는 모든 것을 움켜잡는 우리 인간의 경향을 조장한다는 거야. 뭐가? 온라인 검색 엔진이. 자, 뭐 하는 가운데? 조용히 무시하는 가운데 그 정보를. 그럼 어떤 정보를 무시하겠니? 바로 그러한 믿음과 일치하지 않는 그러한 정보는 무시하는 가운데 오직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정보에 부합하는 그런 정보만 붙들고 있으려는 그러한 인간의 경향을 어떻게 한다? 온라인 검색 알고리즘이 장려한다는 거야. 자, 이게 바로 이 단락에서 하고 싶은 얘기였다. 자, 이제 구체적인 얘기로 이제 아래쪽에 펼쳐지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we set up so-called filter bubble. 필터 버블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냅니다. 우리 주위에, 우리 주위에. 그런데 그곳에서 자, 이 where는 바로 필터 버블 밑에 들러붙는 거다. 관계부사니까 뒤에는 뭐 완벽하게 오겠지. 그 필터 버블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노출됩니다. 오직 뭐에만? 바로 그 자료. 우리가 동의하는 자료에만 어, 끝없이 노출됩니다. 자, 바로 위에서 얘기한 거잖아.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믿음과 부합되는 그 믿음을 확인시켜 주는 것만 붙잡으라는 경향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동의하는 재료에만 끊임없이 노출되는 그런 필터 버블을 만들어낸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결코 어, are challenged, 도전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의를 제기받지 않습니다. 이거는 분사구문. 결코 우리 자신에게 어떤 기회를 주지 않으며. 자, 그럼 어떤 기회를 주지 않겠니? 바로 그 다양성과 어떤 차이의 존재를 인정할 기회를 주지 않겠지. 어, 다른 어떤 내용들을 접할 기회조차 없으니까 이런 다양성과 차이의 존재를 인정할 기회를 우리 자신에게 주지 않으면서 결코 어, 이의를 제기받지 않는다는 거야. 자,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in the best case, 뭐 최상의 경우에, 그러니까 우리 한국말로 굳이 하자면 이러한 경우에 있어서 우리가 뭐 만일 최상으로 잘 되는 경우에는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We become naive. 우리는 세상 물정 모르는 아주 순진무구한 그리고 보호받는 어? 온실 속의 화초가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최상의 경우라고 해봤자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리고 최악의 경우에는 우리는 어떻게 된다? We become radicalized. 아주 과격해진대. 어? 극단적인 시각을 가지, 가지고서 이 극단적인 시각으로 과격해진다는 거야. 뭐 하는 가운데? 이건 분사구문이지. being이 생략된. 어, 삶을 상상할 수 없는 가운데 어떤 삶? 우리의 특정한 그 버블 바깥 세상을, 그 세상에서의 삶을 상상할 수 없는 가운데 아주 극단적인 견해로 과격하게 된다는 거야. 최악의 경우에는. 그러니까 아주 그 결과는 아주 비참하다는 거지. 어? 그 결과는 아주 어, 재난을 가져온다 이 얘기야. 그래서 그게 뭐냐? 그 결과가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얘기지. 콜론 어, intellectual isolation, 바로 지적 고립 그리고 진정한 왜곡이라는 거야. 어? 근데 그것은 뭐냐? 오게 된다는 거지. 뭐와 함께? 믿는 것과 함께 that 이하를. 그러니까 여기서는 관계사다. 우리 자신을 위해 우리가 만든 그 작은 세상이 is the world. 그 세상 전부라고 믿는 것과 함께 오게 되는 그러한 지적 고립 그리고 진정한 어떤 왜곡으로 아주 재난과 같은 일이 일어나게 된다. 아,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내용적으로 그렇게 어려운 지문은 아니었고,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다시피 이 단락 같은 경우는 빈칸 문제 나올 수 있어. 빈칸 문제 나온다고 하면 바로 이 부분이 나올 수 있지. 우리의 경향을 어, 장려한다고 했잖아. 어떤 경향이니? 이거야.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믿음을 확인시켜주는 그 모든 것을 붙들려는 경향. 이 부분, 어, 이 부분 괜찮다고 하겠고, 어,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선생님 표시는 안 했지만 나름대로 괜찮다. 그러니까 우리가 도전을 받지 않게 된다는 거야. 필터 버블 안에 있으면 뭐 하면서 우리 자신에게 기회를 주지 않는다. 어떤 기회겠니? 바로 다양성과 차이의 존재를 인정할 그런 기회를 주지 않으면서 우리가 도전을 받지 않게 된다. 어, 이런 부분도 어떻게 보면 주제와 같은 맥락의 내용이니까 어, 나름대로 빈칸 문제 나올 수 있지 않겠나. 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삼십오 번 뭐 개인적으로 주제와 빈칸에 있어서 대비만 잘한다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